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 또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4년을 맞이하면서 계속해서 우리의 어떤 소망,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 앞에 지금 아뢰면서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벌써 1월이 다 지나갔고 2월의 첫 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소망이 무엇인가, 그것은 주님을 좀 더 닮아가기를 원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고 나서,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믿고 나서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배우면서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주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이죠. 그게 평생의 소원이죠. 여러분, 그렇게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하는, 주님을 닮기 원하는 그 소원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되니? 거룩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거룩이에요. 주님을 닮고자 하는 것, 그게 거룩함입니다. 근데 성경 전체가 이 거룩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레위기 19장 2절 말씀에 보니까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거룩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베드로전서 1장 16절에도 또 말씀이 나옵니다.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 신구약 성경이 공통적으로 가지는 관심이 뭐냐면 거룩함입니다. 그 거룩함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했어요. 데살로니가 4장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의 거룩함이라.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다 말씀하셨는데 오늘 여기에도 너희의 거룩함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뜻이 뭔가? 거룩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믿고 섬기면서 이 거룩함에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거룩해져서 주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을까? 그 늘 소망하는 것이죠. 2024년도에 올 한 해 여러분들이 정말 더 힘쓰셔서 점점 점점 거룩해지고 여러분들이 점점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몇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첫째는 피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피하라. 오늘 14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라고 말합니다. 피하라는 거예요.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중요한 단어가 정욕이라고 하는 단어와 썩어진다는 단어인데요. 이 정욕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죄악성을 나타내는 말이죠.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이것을 인간의 육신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죄의 본성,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정욕을 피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을 닮기 위해서 얼마나 세상을 멀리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멀리하는 거, 이게 멀리하는 게 구별되는 것인데요. 역사적으로 두 가지 모델이 있어요. 하나는 공간적으로 자신을 이렇게 격리시키는 거, 공간적으로 장소를 격리시키는 거. 그게 수도원 운동입니다. 수도원 운동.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떠나서 산으로 가고 광야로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기도하다가 수도원이 생겨난 거예요. 이들의 삶은 한마디로 말하면 세상과 격리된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욕심을 끊고 가난하게 살면서 썩어질 세상과 자신을 구별했습니다.
그들이 늘 품었던 생각은 어떻게 하면 가난하신 예수님, 이 땅에 오시기 위해서 하늘의 영광과 보좌를 다 버리시고 이 땅에 가장 낮고 천하게 가난하게 오신 예수님, 자기를 부정하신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 수 있을까? 나도 그렇게 거룩하게 살아야지 하는 그런 마음을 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그것이 전부라면 우리가 다 기도원으로 가야 되고 산으로 가야 되고 집을 다 떠나야 되고 직장 다 그만둬야 되고 다 그렇게 돼야 되잖아요. 거룩함. 그렇게 해서 거룩해지려면. 그래서 이 나오는 모델이 뭐냐면 정신적인 격리입니다. 몸은 떠나지 않으면서 신앙적으로 자신을 격리시키는 것인데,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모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11장 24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단어가 거절한다는 단어인데요. 모세가 무엇을 거절했냐면 애굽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애굽은 세계의 최강 대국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 나라의 왕자였기 때문에 그가 그 왕자 자리에 가만히 있기만 해도 <clears throat> 모든 부와 명예와 행복이 다 보장되어 있는 그런 자리였는데 모세가 그 자리를 거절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거절했어요? 애굽의 왕자로 그냥 남아 있으면 세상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술과 향락에 젖어서 살아야 되고 권세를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아야 되고 때로는 무지한 자도 죽여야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니까 이 모세가 그것을 거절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을 거절하셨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세상의 어떤 것을 거절하셨습니까? 아니면 세상으로 가기 위해서 하나님을 거절하셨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보세요. 한결같이 그들은 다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거절했던 사람들이죠. 다니엘은 술과 포도주를 거절했죠. 왕의 진미를 거절했죠. 하나님의 그 주신 믿음을 보존하기 위해서. 느헤미야는 무너진 조국을 생각하면서 그 자리를 거절합니다. 요셉은 순결한 삶을 살기 위해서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울왕을 죽이는 감정의 그 충동을 거절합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호의호식을 거절하지요. 이렇게 거절하는 것들이 다 있었다는 거지요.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거절해야 합니까? 오늘 여기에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정욕으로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는 것이 있어야 거룩해지는 거죠. 특별히 자기에게 약한 부분들을 피하셔야 됩니다. 이성에 약하십니까? 삼손처럼 블레셋 여자에게 가지 마셔야 돼요. 욕심이 많습니까? 먹음직한 선악과 열매에 가지 마세요. 분노심이 많습니까? 사울왕처럼 창을 옆에다 두지 마세요. 잘못하면 그걸 자꾸 집어 던지니까. 돈에 약하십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돈을 오래 가지고 있지 마세요. 그걸 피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거룩함으로 가는 첫 번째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피할 것을 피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참여하라, 그렇게 말씀해요. 참여하라. 세상의 죄를 피하라고 가르친 이 베드로 사도가 이제 본질적인 것을 말하는데 그것은 참여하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오늘 4절 말씀을 다시 보니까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여기 신성한 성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생명을 말하는 것이에요. 근데 여기 참여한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거기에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거기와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농부가 자기 논에 논을 이렇게 물을 대기 위해서는 저수지가 있는데 그 저수지가 있는데 자기의 논에 물을 대려면 저수지하고 자기의 논하고 연결시켜야 되잖아요. 파이프를 갖다가 호수를 갖다 연결시키고 파이프를 연결시켜야 되는 것처럼 저수지가 생명이라고 하면 이 파이프는 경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생명은 하나님 자신의 능력인데 이 경건은 그것을 우리에게로 이어주는 파이프 역할을 합니다. 4세기의 성자라고 불리우는 아다나시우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처럼 되게 하시려고 사람이 되셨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하나님이 괜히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처럼 되시려고 사람이 되셨다고 말씀하고 있고, 우리를 하나님처럼 되게 하시려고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오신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분처럼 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가 우리에게 오신 것이 구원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분처럼 되는 것은 거룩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분처럼 되려고 하는 것. 그래서 구원은 성화의 시작이고 성화는 구원의 열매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기 위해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신 것이. 그게 뭐냐? 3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두 가지를 주셨는데 그게 생명을 주셨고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경건에 속한 모든 것. 그런데 생명은 하나님의 영원한 능력이고 경건은 그것을 얻기 위한 영적인 갈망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들 마음속에는 그런 영적인 갈망이 있다는 것이죠. 어떤 갈망이에요? 주님처럼 살고 싶다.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 이것이 갈망이 되는 것이죠. 내가 2024년은 좀 더 거룩하게 살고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좀 살아야 되겠다는 갈망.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믿습니까? 주님을 마음속에 모셨습니까? 영원한 생명이 여러분들에게 있으십니까? 지금 주님이 여러분 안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6장 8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11절은 또 이렇게 얘기해요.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우리를 산 자로 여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이지만은 우리 안에 부활이요 생명이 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연결이 되는 거, 이것을 참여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참여한다. 생명의 근원이 되는 그 저수지에 파이프를 대는 연결시킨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연합입니다. 연합. 연합의 신비에 대해서 아십니까? 여러분, 고염나무를 감나무와 접붙이게 되면 나무는 그냥 고염나무 그대로이지만 가지에서 열리는 것은 감 열매가 열리잖아요. 그것이 신비한 연합인 것처럼, 그게 신비한 거예요. 이것을 이제 이렇게도 설명을 하는데요. 예, 강과 바다를 가지고 표현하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먼저 이 강과 강이 흐르면 바다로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강, 또 이렇게 금강, 영산강 이런 강들이 다 흘러가는데 서해 바다로 흘러갑니다. 그런데 일단 바다에 다 들어가면 이 어느 강에서 온 물이 있냐 그것을 묻지 않습니다. 한강인지 영산강인지 금강인지 그건 묻지 않는다. 다 서해 바다입니다. 서해 하나만 딱 남아 있는 것처럼. 이게 연합이죠, 연합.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이게 참여하는 것이고 주님과 연합하는 것이고 주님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하나 되지 않으면, 연합하지 않으면, 주님과 참여하지 않으면 절대로 거룩해질 수가 없다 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언제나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이것이 거룩의 두 번째. 마지막으로 거룩의 세 번째는 뭐냐면 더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더하라. 따라서 합시다. 더하라. 5절 말씀부터 7절까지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 더한다는 말은 보탠다, 보충한다 그런 뜻이잖아요. 여러분, 주님을 닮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우리 죽을 생명, 우리 죽을 우리 가운데 생명이신 주님이 들어오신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다가 아니다. 그것이 끝이 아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들어오신 생명이 들어왔으면 그걸로 끝나는 건가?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되는 건가? 아니에요. 여기 더욱 힘써 그렇게 얘기하죠. 더욱 힘써. 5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힘써야 된다는 것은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는 거지. 많은 분들이요, 은혜의 반대는 노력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은혜의 반대는 노력이다. 내 노력이다. 그게 어떤 면에서 맞지만 틀려요. 은혜의 반대는 노력이 아니라 공로예요. 공로. 노력은 또 하나의 은혜입니다. 또 하나의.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지만 힘써라 그렇게 말씀해요. 힘써. 더욱 힘써. 그건 노력하라는 거예요. 애쓰라는 거예요. 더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믿음에서 시작해서 사랑으로 마친다. 오늘 여기 8가지입니다. 8가지. 이 중에 하나도 빠져서는 안 되고 이것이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야 돼요. 거룩은요, 거룩은 믿음에서 시작돼요. 그러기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면 다 흔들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이 흔들리면 거룩이고 뭐고 다 흔들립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믿음입니다. 믿음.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15장에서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그렇게 말씀해 한 이유가 있어요. 흔들리지 말라는 믿음이.
여러분, 그 믿음이 이제는 어디로 나가야 덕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 덕이라고 하는 것은 선한 행실을 말합니다. 선한 행실. 우리가 기독교 우리 신앙생활을 할 때 뭐 믿음이 좋아야 되고 기도를 많이 하고 그러는데 이것이 어디로 나가야 되냐면 올바른 행실로 나가야 됩니다. 착한 행실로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죠. 그래서 행함을 볼 때 덕을 세우게 되는 거예요. 행함이 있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행함이 없으면 덕이 나타나질 않아요. 덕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믿음의 덕을, 그 다음에 덕의 지식을, 지식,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말하는 거죠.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그렇게 말씀했는데, 하나님을 알수록 더 거룩해져요. 하나님을 알수록. 그러니까 아직까지 거룩함에 이르지 못하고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는 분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자꾸 범죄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절제를 더해야 되는데, 이 절제라고 하는 것은 안이라고 하는 뜻, 이게 합성어인데요. 안이라고 하는 말과 힘을 뜻하는 단어가 합성된 것인데 내 안에 있는 힘을 말하는 것입니다. 보통은 힘이 밖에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안에 힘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약한 것 같은데 강해요. 왜냐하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성령께서 우리를 지배하고 다스리시기 때문에 우리가 내 힘을 갖다가 자꾸 끄집어내지 않게, 야, 그렇게 하지 마. 그래서 자꾸 성령께서 우리를 누르시고 그 거룩한 힘이 우리를 누르시기 때문에 절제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절제입니다. 다음에 인내를 더하라 그랬는데, 인내는 뭐뭐 아래 서 있다 그런 뜻인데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아래에 서 있으면 참게 됩니다. 아래에 서 있으면. 성경에 그늘이라고 하는 표현이 많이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 그늘은 나무 밑에 있거든요. 나무 밑에. 그래서 인내도 하나님 밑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아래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아래에 있는 사람은 인내하게 돼요. 다음에 경건을 더하라 그래요. 경건. 경건은 요즘으로 얘기하면 영적 훈련을 얘기하는데 성경에서는 연습 또는 훈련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꾸 연습하고 훈련해야 된다는 경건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경건이 자꾸 훈련돼야 되는 거예요. 형제 우애는 함께 사는 사람들을 사랑하며 사는 것이고요. 마지막에 사랑입니다. 사랑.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하라. 사랑은 모든 것의 완성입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완성이, 거룩의 완성이 사랑이에요. 예수님을 닮는 최고의 상태가 사랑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물으실 때 다른 것 말씀하시지 않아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거 딱 하나 물으세요. 이 8가지를 계속해서 우리가 반복하면서 실천하는 것, 이것을 자꾸 또 한 번 또 하고 또 한 번 또 하고 또 잘 안 되면 또 한 번 다시 또 하고, 이게 거룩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노력입니다. 우리가 힘쓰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8가지입니다. 아, 난 못해. 한두 가지면 내가 하려고 그러는데 8가지 나 못해. 그런 분들이 또 있을지 몰라요. 근데 걱정하지 말 것은 뭐냐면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셔요. 야, 그렇게 살아봐. 2024년 야, 한번 그렇게 한번 살아봐. 내가 도와줄게 하는 거예요. 1월달 다 지났어요. 그렇게 못 살았어요. 2월달 시작하면서 야, 이제 2월달인데 2월달 한번 그렇게 한번 살아봐. 내가 도와줄게. 성령께서 자꾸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도우시고 야, 우리에게 자꾸 격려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하다가 보니까 처음엔 잘 안 되는데 나중에 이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전에는 막 불끈불끈 성질을 나고 막 큰 소리 치고 막 집안이 맨날 시끄러웠는데 어느 사이엔가 그런 것들이 자꾸 잦아지고 이게 없어지고 이제는 좀 웬만한 건 참게 되고 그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욱 힘써. 전에도 힘썼지만 올해 더 힘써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룩함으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작년보다도 올해가 더 거룩해지는 거예요. 올해보다도 내년이 더 거룩해질 거예요. 이제 하나님 앞에 설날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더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게 거룩이 점점 점점 더 거룩해지는 게 성화예요. 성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자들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11절 말씀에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기에 넉넉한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4년 새해 시작된 지 벌써 엊그저께 같은데 1월 달이 벌써 다 지나갔습니다. 하나님, 다시 2월을 시작하면서 우리의 소원이 정말 이런저런 것도 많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주님을 닮아가는 것, 주님처럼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소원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배우게 하시고 주님을 따르게 하시고 주님을 닮아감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습에서 주님의 모습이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의 모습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